알아두면 언젠가 당신에게 의미 있을 이야기. 안녕하세요. U의미 이슈 큐레이터 나나입니다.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서 매며드신 분 계신가요? 저는 요즘 매며들어서 일상생활이 진짜 힘든 상태거든요. 무슨 말인지 도통 모르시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부캐의 세계로 안내해 드릴 거거든요. 이 부캐라는 말은 많이들 들어보셨죠? 부캐는 원래 게임에서 사용되던 용어인데 요즘에는 일상생활로 사용이 확대되면서 평소의 내 모습이 아닌 새로운 모습이나 캐릭터로 행동할 때를 가리키는 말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게 놀면뭐하니의 유산슬, 지미유, 유드래곤 등이죠. 분명 우리가 아는 그 유재석 씨가 맞는데 완전히 새로운 캐릭터로 등장하는 그 현상, 그걸 우리는 부캐라고 부르는데요. 처음에 그런 컨셉이 나왔을 때만 해도 조금 어색했는데 요즘에는 그게 유행이 돼서 너도 나도 자기만의 부캐를 만들고 또 사람들은 거기에 같이 몰입하는 하나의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졌어요. 그 중에서도 요즘 유난히 화제가 되고 있는 게 바로 개그맨 부캐들인데요. 주요 개그 프로그램들이 폐지가 되면서 무대를 잃었던 개그맨들이 유튜브에서 부캐 열전을 펼치면서 더 큰 인기를 누리고 있어요. 유튜브가 지난 이월 처음으로 발행한 월간 뉴스레터 유튜브 트렌드에서 이 개그맨 크리에이터들의 부캐 열풍을 첫 번째 아이템으로 다룰 정도였죠. 그 대표적인 게 아까 제가 도입부에서 말했던 매며든다의 주인공 매드몬스터인데요. 이 매드몬스터는 제이호, 탄으로 구성된 이인조 보이그룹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개그맨 곽범과 이창호가 부캐로 활동하는 가상의 아이돌 그룹이에요. 이 곽범과 이창호가 카메라 어플을 활용해서 얼굴을 보정한 모습이 매드몬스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그룹의 인기가 진짜 어마어마해요. 어느 정도냐면요. 매드몬스터가 발표한 싱글 내 루돌프 뮤직비디오는 멜론과 벅스, 지니뮤직 등의 음원 차트 진입에도 성공을 했어요. 또 실제로 수많은 연예인들이 팬임을 인증하기도 했고요. 그렇다면 이런 부캐 열풍에 사람들이 열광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들이 만들어내는 부캐들은 주변에 있을 법한 캐릭터들이 대부분이에요. 재벌 삼 세 이호창은 소탈한 척하지만 자신을 좋아하지 않을 수 없다는 자신감에 가득 찬 표정, 또 상대를 가르치려는 듯한 말투를 사용해서 드라마 속에서 자주 등장하는 익숙한 재벌 삼 세의 캐릭터를 잘 구현하고 있는 게 특징인데요. 그 익숙함이 사람들로 하여금 공감할 수 있는 포인트들을 만들어주는 거죠. 또 디테일한 설정도 아주 아주 중요한 요소인 게 이 디테일에서 나오는 현실감이 그 캐릭터와 상황에 더 몰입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거든요. 피식대학의 한사랑 산악회에서는 실제 어느 산악회에서나 존재할 법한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들의 말투, 복장, 행동이 정말 현실적으로 고증이 되어 있어요. 그 포인트에서 사람들이 더 몰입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현실보다 더 현실 같은 그런 부캐에 점점 빠져들면서 사람들은 마치 이들이 실존 인물인 것처럼 과몰입하게 되는데요. 부캐인 걸 모두가 알지만 마치 모른다는 듯이 눈 감아주고 그 캐릭터를 실존 인물로 만들어가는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재미를 느끼는 거죠. 음, 예를 들면 매드몬스터가 진짜 아이돌처럼 안무 연습 영상, 리얼리티, 뮤직비디오 스케치 등을 업로드를 하면 사람들은 영상에 진짜 아이돌을 응원하는 팬처럼 댓글을 달고 또 팬클럽을 만들기도 하는데요. 모두가 가상이라는 걸 알면서도 마치 이들을 진짜 아이돌처럼 대하는 하나의 거대한 놀이판이 벌어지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부캐 문화는 가상의 세계관과 현실의 세계관이 연결되는 새로운 문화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호창 본부장의 회사로 설정된 김갑생 할머니 김은 성경식품의 성경김과 협업해서 실제로 사람들이 먹는 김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또 매드몬스터는 실제 라디오나 음악 방송에 출연하거나 잡지 화보를 찍기도 하는 등 진짜 아이돌들과 똑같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어요. 또 씨유는 최근 카페 사장 최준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개그맨 김혜준을 즉석 원두커피 브랜드 광고 모델로 발탁해서 이 최준이 운영하는 카페를 처음으로 공개한다라는 설정으로 마케팅을 벌이고 있죠.
철이 없었죠. 환경을 사랑해서 유행했다는 자체가.
이렇게 오늘은 요즘 유행하고 있는 부캐 문화에 대해서 깊게 들여다봤는데요. 이 초기에 부캐라는 개념이 등장했을 때보다 그 인기도나 파급력도 훨씬 더 커진 걸 보면 앞으로 이 부캐 문화라는 게 사회 전반적으로 퍼질 수 있는 하나의 새로운 문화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여러분도 나에게 파생될 수 있는 또 다른 부캐에는 뭐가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요?
I get my peaches out in Georgia.
오늘 이 시간이 부캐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I get my weed from California.
대대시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
I took my chica to the north side.
그럼 우리는 다음
대대시
I get my from the social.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대대시
And I see you where you pretty you in.
오
It's a texture of your skin.
인 I wanna let my arms around you, baby, never let you go.